오늘 4월 28일 화요일입니다. 오후 지금 한 7시, 이제 5시 정도 됐는데 밭에 잠시 대추 보험 들고 농협에 갔다가 들렀습니다. 지금 4월 말인데 작년하고 비교했을 때 감자 같은 경우에 작년에는 2월 말에 심었습니다. 2월 말에 심어가지고 이렇게 싹이 한쯤 4월 말쯤 되면 이렇게 좀 크게 올라 오기도 했었는데, 올해는 씨감자가 일단 불량해 가지고 작년에 제가 가을에 수확했던 감자로 심었더니만 싹이 안 나오고 썩고 이래 가지고 다시 다 골라내고 새로 4월 둘째 주 한 9일경에 이렇게 이제 감자를 다시 구해 가지고 씨감자를 구해 가지고 심었습니다. 현재 4월 29일 날 감자에 싹이 나온 모습입니다. 한 이 정도 이렇게 이제 크게 나온 친구는 이 정도로 감자 싹이 나오고 있고요. 4월 9일 날 심은 것들은 이제 보면 이렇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싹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좀 해놨게. 이렇게. 그래서 농사 일기를 이렇게 기록해 놓는 이유는 또 이런 경험들이 이제 시행착오를 안 겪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이렇게 냉해가 올해는 또 심해 가지고 4월 말로 감에도 불구하고 밤 기온이 매우 이제 찹고 서리도 내리는 지역도 있고 해서 이렇게 이제 감자 싹이 올라왔다가 이렇게 냉해로 이렇게 말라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냉해로 이렇게 말라 죽으면 새로 싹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끄먹끄먹하게 이렇게 냉해 입은 싹들이 보이고요. 여기 이제 새로 심은 감자 싹이 요만치 올라옵니다. 요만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4월 말에 이가네 농장의 감자의 풍경입니다. 요건 아마 홍감자 싹일 겁니다. 홍감자 싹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홍감자 싹은 요 정도로 이렇게 현재 나는 친구는 이렇게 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도 홍감자 싹이 이 정도로 나고 있고요. 아직 뭐 나오지 않은 친구는 뭐 소식도 없고요. 여기는 이제 나왔다가 서리 피해를 입어 가지고 이렇게 된 겁니다. 이런 거는 이제 새로 이제 싹이 납니다. 새로 싹이 나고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년에 비해서 좀 이렇게 많이 늦은 감이 있는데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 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작년에는 6월 달에 6월 둘째 주쯤에 아마 수확을 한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올해는 아마 훨씬 더 늦어질 것 같습니다. 장마가 언제 올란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장마 오기 전에 수확을 하면 되니까요. 최대한 한번 키워보는 데까지 키워보겠습니다. 감자가 하나, 둘, 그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저 뒤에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14이랑 정도를 감자를 심어 놓았습니다. 이제 어제 아래입니까? 옥수수를 여기랑 저쪽이랑 이렇게 두 줄에 옥수수를 이제 미백찰 옥수수를 심었습니다. 심어 놓았고요. 모종을 냈었습니다. 모종을 내서 심었고, 여기는 우리 아들들 삼형제가 뿌린 완두콩 씨앗들이 현재 이 정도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예. 완두콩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파종을 했습니다. 예, 파종을 해가지고 냈는데 안 올라온 부분도 있습니다. 안 올라온 부분은 제가 저 씨감자 심으면서 같이 그냥 감자를 심어 놨습니다. 뭐 올라오든지 말든지 어쨌든 이렇게 완두콩이 이제 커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다르게 이렇게 키가 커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상추가 아주 이제 본격적으로 햇빛이 따뜻하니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크기가 크고요. 이거는 두메 부추입니다. 부추를 이발을 하고 나서 이제 다시 싹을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부추가 자라고 있고요. 여기 줄기상추입니다. 줄기상추가 매우 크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제 손 한 뼘 정도 길이 되게 자라고 있고, 이쪽에도 상추밭입니다. 올해 상추를 좀 많이 심었는데 빨간 거는 작년 가을에 심어서 이게 겨울을 난 상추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올 봄에 3월 달에 제가 파종을 했던 상추인데 다 씨앗을 종류를 다르게 해서 지금은 이름을 모르겠는데 종류를 다르게 한 상추입니다. 모양이 좀 다르죠. 예. 첫 번째 상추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생겼고, 두 번째 상추는 또 좀 다릅니다. 좀 다 다르고, 뭐 이렇게 생겼고요. 세 번째 상추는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번째 상추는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다른 종류의 네 가지, 다섯 가지, 상추 종류마다 한 6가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추를 이제 키우고 있습니다. 자, 이제 5월달이 되면 이제 냉해 피해 걱정 안 하는 5월달이 되면 이제 각종 모종들을 여기 사서 오이도 심고 뭐 가지도 심고 이렇게 심으면서 이제 밭을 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